된다 돼! 월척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담양으로 출조하기 전에 제가 자주 다니는 얼레 붕어낚시에 잠깐 들려가지고 필요한 것 좀 이것저것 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얼레 붕어낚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이곳이 얼레 붕어낚시인데요. 이곳은 북부소방서 오정초등학교 이 건너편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이, 어서 오시게.
안녕하십니까. 제가 주로 쓰는 거 얼레 수제찌하고 얼레 나노찌 2g대하고 3g대 주로 쓰고 있습니다. 원줄 2호, 이 얼레줄 2호하고 먹줄은 1.5호, 이게 주력입니다. 바늘은 주력으로 쓰는 바늘 2두 859. 지금 제가 쓰는 낚싯대는 이 천류 운명이고요. 운명 17부터 60까지 두 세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에 쓰던 천연원골드하고 가장 비교되는 것은 둘 다 좋은 데긴 하지만 허리힘, 제압력이 정말 좀 특화되어 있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치기는 당연히 잘 되는 거고요. 그리고 미끼, 글루텐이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글루텐은 아시죠? 어분 옥수수 글루텐이 이거 가장 많이 쓰고요. 이것도 전에는 이걸 정말 많이 썼죠. 잡고기가 조금이나 있거나 하면 어분기가 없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이제 이걸 쓰고, 그 외에는 거의 다 이걸 기본으로 깔고 다른 거 섞어 쓰던가 하고 있습니다. 이 어분2 이것도 겨울에 많이 썼고요. 밀키, 제가 쓰는 찌, 채비, 미끼 다 보여드렸습니다.
쇼핑몰이 다시 오픈했습니다. 이제 뭐 필요한 물건이 있으시면 얼레 붕어낚시 검색하시면 필요한 물건 전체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좀 이따가 이제 큰 비가 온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비 올 때 거기에 맞춰서 좋은 포인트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장화를 갖고 왔어야 되는 자리네요. 와, 더워. 지금 저기 아래 비가 왔을 때도 괜찮은 포인트, 물 흐름이 있으면 옆에 약간 막아진 그런 포인트를 발견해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잠깐 5분 동안 땀 좀 식히고 나가겠습니다. 이제 한두 시간만 있으면 꽤나 큰 비가 내린다고 돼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땅이 가장 딱딱한 곳을 찾아야 돼. 한 이 정도? 요 근처가 제일 낫네. 이 풀을 베가지고 덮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퍼지퍼거려가지고. 네, 이 정도? 마음에 듭니다. 언덕 위에 차 있는 쪽만 가도 아주 바람이 쌩쌩 부는데 여기 조금 내려왔다고 여기는 완전히 바람도 안 통하고 무지하게 더워버리네. 아, 죽음이네. 저 멀리 먹구름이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금방 쏟아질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은 저기 멀리 보이는 수초 넘어가 본류, 가장 물이 많이 흐르는 곳이고요. 이쪽은 움푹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비가 좀 와가지고 물 흐름이 세져도 이곳 같은 경우는 흐름을 거의 안 탄다고 봐야 맞습니다. 물이 저쪽에서 빨리 지나가면 여기는 이렇게 돌죠. 붕어가 이 강 전체에 흐름이 다 강하다면 그 흐름 강한 곳에서도 붕어가 있겠지만 피할 곳이 없으니까 이렇게 물 흐름 강한 곳이 있고 약한 곳이 있다면 약한 곳으로 들어오는 붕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포인트를 선택했고요. 딱 이쁩니다. 마름 적당히 있고 떼짱도 있고 물 흐름 안 타지. 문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버리면 지금 수위가 올라올 수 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도 발을 세게 누르면 물이 살짝 올라오거든요. 물이 한 10cm만 올라와도 저는 그 쩌벅쩌벅한 상태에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붕어 나 잘 나온다면 상관없잖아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곳의 주 미끼는 글루텐. 그리고 이 떼짱 같은 경우는 물 위로 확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잠겨 있기 때문에 이것은 붕어 뺄 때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포인트가 좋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될 것 같아요. 좀 더 붕어도 안 나오는데 비만 엄청 맞고 있다면 또 마음이 달라질 수 있지만 지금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입 절차가 쉽고 누구나 빠르고 안전한 거래 붕어 중고마켓이 있습니다. 벌써 10,000명 돌파. 지금 3차 이벤트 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뒤에가 이렇게 너무 좁다, 풀 베기도 좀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럴 땐 저는 주로 가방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방을 이용해서 눌러둡니다. 좀 이렇게 잠깐 눌러두면 얘가 또 쉽게 일어나지 않거든요. 눌러두고 자리 확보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원 아쿠아 옥수수 밑밥을 살짝만 치고 하겠습니다. 뿌리고 하겠습니다. 오늘 주 미끼는 어분 옥수수 글루텐하고 어분2가 아마 주력으로 써질 것 같습니다. 운명 28대. 지금 두 대 펴본 걸로는 수심은 거의 90에서 1m 정도. 바람이 슬슬 불고 먹구름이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왜 비가 안 내리고 있지? 데필 때까지 기다려주려고 그러나? 아직까지는 입질이 한 번도 없습니다. 비가 떨어져야 입질이 올라나? 원래 비 오기 직전이 제일 날씨가 별로잖아요. 붕어도 안 나오고. 이럴 땐 차라리 비가 좀 와버리면 더 상황이 나아진 경우도 있습니다. 비가 오기로 돼 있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비 올 시간이 지났는데. 아씨, 비가 한 20 몇 미리 온다고 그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2.6mm로 바뀌었습니다. 잠깐 몇 시간 사이에. 아, 뭐야. 예보가 아니잖아. 이건 중계잖아, 중계. 시간 다 돼가지고 바뀌었어. 와, 비 엄청 와버리네. 아, 씨. 와, 완전 제대로 된 입질을 놓쳐버렸다. 내 실수다 이거는. 내가 이쪽만 보고 있었다. 그래도 뭔가 반응이 있었어 확실히. 오케이, 붕어였어. 그래. 와, 이놈이었어. 찌를 제대로 올리는데? 지금 떼장에 찌가 가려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일 텐데 찌를 제대로 올려버립니다. 나오기 시작한가 봅니다 이제. 좋았어. 이제 희망을 가져보자. 비가 어설프게 오다 말아버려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될랑가 잘 모르겠습니다.
오차, 와, 역시 비 오고 나니까 나온다. <laughs> 아, 역시 이 포인트는 비 온 후에 나오는 거야. 큰 놈은 아니지만 이게 시작을 알리는 그런 붕어 같습니다. 오, 이쁜 붕어. <laughs> 아, 이제 더 큰 놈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서 조금씩 입질이 살아나고 있어 지금. 본류 쪽은 물살이 강해지면서 붕어들이 이쪽으로 조금씩 들어오는가 봅니다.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좋았어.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근데 여기서 원래 비가 더 많이 왔어야 돼요. 소나기 한 번밖에 안 와서 그러는데 비가 더 진짜 많이 와가지고 저기 본류 때 물이 왕창 세졌으면 진짜 붕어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조금 아쉬워요. 20 몇 미리 온다 했는데 진짜 소나기 한 번 오고 끝나버리는. 오, 또 올라온다. 오, 또 올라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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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붕어 들어왔어, 들어와. <laughs> 들어왔어, 붕어들. 오, 씨알이 크진 않은데 붕어들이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연속 입질이 지금 막 들어와요. 잘가. 다시 비가 조금 온다. 너무 약한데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오, 오, 오케이. 아, 붕어가 나오긴 나온다. <laughs> 찌도 기가 막히게 올린다. 형은 월척을 잡고 싶단 말이지? 월척 좀 데리고 와봐. 그래, 집중해야 돼. 준척 나오다 갑자기 월척이 나올 거야 분명히. 글루텐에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다 글루텐으로 바꿔야겠다. 옥수수 두 대 들어가 있었는데 다 글루텐으로. 오! 오! 야, 한눈 파는 사이.
한눈팔 사이에 월척이 나온다. <laughs> 와, 지금 수다쟁이랑 월남붕어 형한테 카톡하고 있었는데 같이. 오. 우와. <laughs> 대박일세. 카메라는 제대로 안 찍혔겠지만, 아, 월척 된다 돼. 오오오오. 야, 자식아. <laughs> 된다 돼. 여러분, 월척입니다. 여기는 증암천 보 앞입니다. 오, 좋구만. 이 자식아, 안 된다. 넌 내 거야. 오케이. 31. 여기저기서 입질이 온다. 카메라 하나 더 빼야지 안 되겠다. 지금 뒤에 카메라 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카메라 거기 있잖아요. 근데 이쪽이 안 찍힙니다. 지금 공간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장소 협소하다. 와, 씨, 마이크 갈고 왔는데 저기 찌 올라갔다 내려가 버리네. 아, 귀신 같은 놈들 진짜. 어쩜 타이밍이 이럴까? 왔어 왔어. 그래, 안 가고 있었구나. 왔어 왔어. 그래, 안 가고 있었구나. 그래 그래. 뭐야? <laughs> 야, 블루길이 너 아까 찌 올렸잖아. <laughs> 희한하게 하고 있네 이놈이. 이렇게 사람 긴장하게 만들어 놓고 블루길이 나와? 아까 월척 나왔던 자리라 나 깜짝 놀랐습니다 방금. 오! 막 세게 부었다 약하게 부었다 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얘 튀는 거 봐라. 일어서, 일어서. 거기 아니야, 여기야. 오, 좋다. 에, 근데 아홉치네. 아, 나 확실한 월척이라 생각했는데. 아, 빵은 좋아, 근데. 빵 좋은 아홉치였습니다. 힘을 좀 잘 쓰더라고요. 분명히 월척이거니 했는데 아홉치. <laughs> 오, 재밌다. 붕어 좀 작겠어 오늘. 와, 갑자기 쏟아버리네. 오케이, 왔어. 그래. 오케이, 왔어. 그래. 아, 크진 않지만 여기 애들 찌를 진짜 제대로 올려주네 다. 아, 좁으네 여기. 좀 아쉬운 여덟치. 월척 한 마리 더 잡으면 좋겠다. 전남 담양 증암천에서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비가 생각보다 조금 와가지고 계획과는 조금 달랐지만 그래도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월척도 잡고 아홉치, 여덟치는 여러 마리 잡고 <laughs> 이제 캠이 꺼지니까 입질이 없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 옆에서 입질이. 집에 가란 건지 말을 한 건지 아홉치가 나와버리네요. 지금 대 접으려고 준비 다 하고 있는데 카메라도 끄고 있는데 아. <laughs> 이네. 아, 근데 뒤 올라온다.
집에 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자꾸 붕어가 나옵니다. <laughs> 아, 나 미치겠네. 가 말어. <laughs> 집에 갈까요 말까요? 나 죽겠네. <laughs>